지난 구월 십오일 제주도 동쪽 소섬의 비행기와 더불어 소희언, 고우종 두 중공 비행사가 자유를 찾아 악천후를 무릅쓰고 결사적으로 귀순해 왔습니다. 소희언 조종사는 지난날 중공군 소위로서 근무 중 당시 중공의 정풍운동과 농민생활의 참상에 대해서 불평을 말한 것이 원인이 되어 사상 불순자로 인정받아오던 중 지난 십오일 평소의 반감이 폭발해서 자유진영으로 귀순할 것을 결심하고 시험비행을 구실로 중공본토를 탈출했던 것입니다. 그는 바로 서울로 향하려 했으나 서울이 휴전선에 접근해 있기 때문에 동남방으로 비행해서 이날 일곱 시경 제주도 소섬에 내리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소낙비를 맞으면서 착륙 당시의 사정을 설명하는 그들은 퍽 명랑해 보였습니다. 돌이켜보면 육이오 이전 괴뢰 비행기로 귀순해온 이건순 조종사를 필두로 해서 사천이백팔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 노금석 대위가 미그 제트 전투기로, 사천이백팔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이운용 대위와 이인선 소위가 야크기로, 사천이백구십삼 년 팔월 팔일에는 정낙현 소위가 최신형 미그 제트기로 각각 귀순해왔던 것입니다. 지금 이들은 저마다 훌륭한 민주대한의 역군으로서 국가재건에 이바지하고 있으며 단란한 가정도 꾸며 결사적으로 찾은 그들의 자유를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